칠 층짜리 복합상가, 검은 연기가 잔뜩 뿜어져 나옵니다. 신고를 받고 도착한 소방대원들이 황급히 화재 진압에 나섭니다. 십구 일 발생한 대구 사우나 화재 현장입니다. 불은 소방 출동 이십 분 만에 꺼졌지만 피해는 컸습니다. 이십 일 한 명이 추가로 숨지면서 이번 화재 피해는 사망 세 명, 중상 두 명, 경상 여든여섯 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지 않은 데다 건물이 낡고 대피 동선도 복잡해 피해를 키웠다는 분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지역 상황은 어떨까? 충남소방본부가 목욕장이 포함된 다중이용시설 이백칠십이 곳을 전수조사한 결과 예순아홉 곳이 소방법을 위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곳 중 한 곳이 법을 위반한 셈입니다. 문제는 법 위반이 적발돼도 보안 조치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태료를 내도 다시 예를 들어서 신규로 설비하는 것보다도 적다 하고 생각하면은 과태료를 내는 경우가 있죠. 그렇게 내고 계속 그냥 가는 거예요. 계속 과태료 내면서도.
실제로 대구 사우나 역시 매년 두 차례 실시하는 점검에서 삼 년 연속 부적합 판정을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여기에 건물이 오래돼 스프링클러 설치 의무도 없었던 만큼 사실상 화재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다는 지적입니다.
과거에 지어졌던 건물 이런 것을 이제 어떻게 적용을 할 것이냐라고 하는 건데, 지금도 일부 이제 규모나 이것 따라서는 소급 적용이 됩니다. 해야 되고 스프링클러 설비 설치해야 되고 이런데 이제 그거를 그 건물주가 설치를 안 했을 때 얼마만큼 강력하게 이제 예를 들어서 제재를 가할 것이냐라고 하는 거는 뭐 그거는 딱히 정해놓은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에 이제 뭐 계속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지금부터라도 해 나가야 되겠죠.
충남소방본부는 제천 참사 이후 시행 중인 화재안전 특별조사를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힌 가운데 다중이용시설 화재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소방시설 점검과 제도 개선이 시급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함보호입니다.